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 플러스입니다. 제가 오늘 오랜만에 고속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 제가 오늘 파이브가이즈 한번 리뷰 오랜만에 해드리려고 왔는데, 요즘 여러분 파이브가이즈가 거품이 다 빠졌대요. 강남역도 그렇고 이제 더 이상 줄 서는 그런 모습이 거의 없다고 하는데, 제가 또 오랜만에 또 땅콩 먹으러 한번 왔어요. 자, 여기가 강남역에도 있고 바로 옆에 이렇게 고속버스 터미널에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속버스 터미널로 오시면 좀 더 한가하겠죠? 자, 여기 한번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고속버스 터미널 이쪽이고 이쪽으로 이제 신세계로 이어지는 건데, 일단 여기 쉑쉑을 찾으신 다음에 쉑쉑에서 바로 한 층만 내려가면 있기 때문에 위아래로 햄버거 가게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직방탈 플러스 출동! 오, 근데 여기는 뭐 팝업 스토어 같은 게 생겼네요. 이게 뭐지? 야, 뭔가 색깔이 엄청나게 이쁘게 돼 있는데, 하여튼 요즘은 이런 게 유행이에요. 팝업 스토어 세븐틴 쇼룸이래요. 음. 자, 아무튼 말씀드린 대로 요쪽에 일 층에는 스타벅스랑 쉑쉑 이렇게 있고요. 제가 뭐 여기도 리뷰는 해드렸었는데, 뭐 여기서 쉑쉑 같은 거 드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바로 슉 도셔서 바로 내려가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로 내려가면은 신세계 지하 쪽으로 이어지는 거라서 지하철 삼칠구호선이라고 돼 있죠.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바로 내려가시면은 요 옆으로 바로 있습니다. 파이브가이즈. 자, 여기 쉑쉑이랑 위아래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 여기가 신세계 푸드마크 마켓이군요. 오, 야, 크리스마스라서 트리 같은 거 벌써 엄청 해놓으셨네. 야, 여기도 트리 느낌 엄청나고. 아, 여기 사람 엄청 많다. 오, 완전 메리 크리스마스 진짜 벌써 다 해놨네. 야, 뉴스에서 뭐 벌써 트리 경쟁이라고 하더니만 자존심 대결 막 이러더니, 오, 야, 조이마켓 이런 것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와. 근데 바로 이쪽에 이렇게 파이브가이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드시면 돼요. 자, 이제 파이브가이즈로 올라가 볼게요. 야, 여기 매장 홀이 엄청 커졌네. 자, 보시면은 여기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옛날에 요만큼만 있었던 것 같은데. 자, 근데 오늘 금요일인데도 짠, 보시면은 대기 없이 입장 가능하다죠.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오, 보면은 인스타그램 팔로우 이벤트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거 하면은 파이브가이즈 스티커를 주시네. 아니, 뭐 감자 튀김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땅콩을 여긴 또 무료로 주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이렇게 땅콩 같은 거 많이 가져가시면 돼요. 자, 여기는 파이브가이즈입니다. 야, 근데 확실히 이제 연말 다가와서 그런지 몰라도 백화점에 사람 엄청 많네요. 아, 여기가 사실 뭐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여기 강남 센트럴 시티가 전국에서도 거의 뭐 탑 쓰리 안에 드는 데예요. 그죠? 매출이. 어, 자, 이제 땅콩도 이렇게 있어서 저쪽에도 있는 것 같던데? 여기서 이렇게 담으시면 되고, 자, 강원도 평창은 뭐야? 아, 여기서 왔다고 그 감자가, 야, 이런 거 있고요. 이쪽에 이제 메뉴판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보고서 주문하시면 되는데 주로 그냥 햄버거나 치즈버거 많이 드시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면은 큰 거 있죠? 큰 거 말고 리틀로 하십시오. 리틀. 리틀 치즈버거랑 햄버거를 하시면은 여기가 생각보다 햄버거가 엄청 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엄청나게 만들고 계세요. 자, 보십시오. 번, 햄버거 번 굽는 거랑, 아, 이렇게 햄버거를 만들고 계십니다. 아, 엄청나다, 엄청나. 아, 그리고 여기 토핑이 있으니까 토핑도 여기서 하시면 되는데 다 무료래요. 자, 여기 보면 기프트 카드 같은 것도 파네. 오. 아, 아우, 뭐가 이렇게 되게 정신없는데 아무튼 영수증 받은 다음에 땅콩 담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오. 아, 일단 자리를 맡아야겠죠. 아, 근데 여기 만드는 거 보십시오. 만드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야, 보고도 엄청 먹음직스럽고. 자, 여기 보시면 직원분들이 열 분도 넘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리가 이쪽 매장도 있고, 그런데 요 창가, 여기 창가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 자리가 너무 좋거든요. 요 자리를 야도하십시오. 아, 이 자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먹기가. 자, 이거 저도 한번 땅콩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 땅콩이 되게 특이한 게 희한하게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이 껍데기 있는데도 엄청나게 이게 조미가 돼 있어요. 그래서 먹으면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다 이제 그림 그리는 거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미슐랭 가이드 그려놨는데 없애셨네. 아, 또 하나 미슐랭 가이드 드리고 가야겠다. 자, 여기서 이제 호출해주면은 드시면 되고요. 아, 보면은 홀에 사람들 엄청 많죠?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음료 디스펜서 있으니까 여기서 무제한으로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은 케찹이랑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오, 여기서 이렇게 담으시면 돼요. 케찹도 여기서 미리, 와, 근데 뭐 케찹도 엄청 크다. 장난 아니에요. 와, 야, 이 케찹 디스펜서 너무 탐나는데요? 야, 대박. 이거는 이제 소금인 거고, 이건 또 후추고. 와, 뭐 신기한 거 되게 많네, 여기. 어, 일단 다 하나씩 챙겨보겠습니다. 어, 아, 포크랑 칼이 심지어 나무예요. 뭐 이런 것도 있어. 좀 없는 사이에 뭔가 좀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네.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담아볼게요. 아, 이건 엄청 시큼한 게 무슨 식초 같은 거네. 자, 일단 땅콩부터 기다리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힘들었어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자, 여기 또 특이한 점이 좀 다 이렇게 포장해서 줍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서 까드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한 점이 은박지에다 이렇게 싸주더라고요. 노량진에 있는 햄버거도 아니고. 자, 보시다시피 리틀을 사도 이렇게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이즈를 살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프렌치 프라이 이렇게 있어요. 자, 감자튀김 양 보십시오. 이거 두 개, 두 개 시킨 건가? 하나 시킨 건가?
야, 감자튀김 하나 시켰는데도 사실 이게 이제 삼만 천이백 원인데 다 해서 사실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 이거 양을 보십시오. 와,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올해 이번에는 이거 칠리로 시켰는데, 야, 이게 훨씬 맛있네. 무조건 양념 감자로 시키세요. 아, 칠리가 아니고 케이준입니다. 자, 보십시오. 리틀인데도 이렇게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큰 거를 시킬 필요가 없어요. 일반 사이즈를. 자, 그리고 비주얼이 그냥 집에서 만든 듯한 햄버거 모습. 야, 근데 안에 내용물이 엄청나요. 아, 그리고 치즈버거인데 치즈버거 정도는 그래도 드셔야 돼요. 내용물이, 야, 이 토마토랑 엄청나네. 자, 이제 버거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 사실 저는 쉑쉑보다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어우, 이거 토핑 다 넣은 거거든요. 진짜 괜찮죠? 토핑은 무료. 아, 햄버거가 너무 커가지고 나 흐르고 난리도 아니에요. 아, 이거는 큰 걸 일반 사이즈는 어떻게 먹어? 이렇게 커가지고. 와우. 아, 이번에는 치즈입니다. 아, 치즈버거도 뭐 비슷하긴 한데 치즈 한 장 들어있는 거. 음, 존맛탱. 이번에는 맛의 풍미를 위해서 후추를 살짝 쳐볼게요. 고기에 이게 후추 살짝 치면 맛있죠? 자, 그리고 이게 그냥 후추가 아니라 약간 비싼 후추네. 오, 오, 확실히 향이 다릅니다. 음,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오, 야, 이거 후추 치니까 훨씬 맛있네. 후추 쳐서 드십시오. 그리고 이 정체불명의 이 소스는 뭔지 모르겠지만 감자튀김 한번 찍어볼게요. 식초맛 나는 거. 음, 야, 이거 감자튀김 찍어 먹으니까 존맛탱이네. 와. 아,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빠지긴 했네요. 매장에 자리가 널널하네요. 옛날엔 줄 엄청 섰는데. 아, 진짜 여기는 감자튀김도 사기템이에요. 바삭바삭하니 맛있네. 아, 포크로 이렇게 먹어도 되고. 진짜 옛날에는 저 바깥에 테이블이 별로 없었는데 확실히 테이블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어. 자, 여기 보시면은 땅콩이 있는데 진짜 보시면요, 감자가 생긴 거는 되게 아메리칸스럽게 생겼지만 보시면은 원산지가 평창입니다. 평창. 김종수 씨가 만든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감자. 아, 이걸 튀겨서 주는 거예요. 야, 나름 국내산을 이용하네. 자, 땅콩은 미국산입니다. 미국산인데 용인에서 수입했어요. 자, 이제 파이브가이즈. 아, 잘 먹고 갑니다. 아, 여기 옆에는 되게 한산한데 파이브가이즈 마냥 사람이 엄청 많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 아, 연말에 이런 데 와야 또 연말 느낌 나잖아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햄버거도 드시고 빵도 드시고 커피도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파이브가이즈.